여러분 안녕. 요청이 뷰티 디바이스 다음으로 가장 많았던 비비크림. 비비크림 종류가 진짜 많은데 사실 파덴데 비비라고 하는 게 요즘에 대다수. 근데 제 기준에선 또 깐깐한 얄짤 없는 뼈 때리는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오늘 어떻게 준비해 오셨어요?
요즘에 청담샵에서 석발 비비로 너무 인기가 많은 셀퓨전씨, 에르보리앙, 비알 워터풀입니다. 자, 그리고 근본 비비라고 할 수 있죠. 원조템, 닥터슈라멕, 피몽쉐, 국민 비비, 닥터자르트, 미샤, 럭셔리 명품 비비, 디올, 랑콤까지 가볼게요. 셀퓨전씨 완전 신상이고 청담샵 비비로 되게 유명했었고 특히 민감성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비비라고 볼 수 있어요. 비비하면 옛날부터 트러블 올라오고 붉은기 올라오고 피부과 갔다 왔을 때 커버도 어느 정도 되면서 피부가 편안한 걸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에서는 무난하게 쓸 수 있는 비비였다. 잿빛이나 회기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약간 로지한 느낌? 바르기가 너무 까다로워요. 여전히 너무 뻑뻑하고 균일하게 바르기가 쉽지 않아서 요즘에 막 이런 거 같이 주더라? 알아! 스파츌라 고르게 퍼지겠지. 퍼프 그래 알아 아는데 그냥 손으로 <laughs> 발라야 비비 아닌가요? 나 너무 옛날 사람이에요.
네, 약간 그게 궁금해요. 비비와 파운데이션의 차이?
파운데이션은 아무래도 피부 표현을 위해서 좀 답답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겠죠. 예를 들면 다이메티콘, 실리콘류, 산화철, 적색, 흑색 다 들어가요. 그래도 비비는 조금 그런 것들을 걷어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피부가 숨 쉴 틈을 어느 정도 줄 수 있고 스킨케어 성분도 많이 들어갔고 특히 재생 비비라고 한다면 펩타이드나 이지에프 성분 같은 것들을 많이 넣었기도 했죠. 근데 그 기준이 모호해지면서 솔직히 제가 보면 올영에서 판매되는 비비 다 파데거든요. 커버력 좀 없는 파데예요. 파데도 요즘에 얇은 게 너무 잘 나오고 편안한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굳이 이걸 쓸 이유가 있나라는 생각이 소신 발언해봅니다. 그런 면에서 이건 괜찮죠. 음, 왜냐하면 이 성분 자체가 극한 환경에서 살아남게 하기 위해서 뿜어내는 아미노산 물질들, 그리고 펩타이드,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파운데이션에서는 많이 넣지 않은 성분들 넣으면서 좀 편안하게 만들었다. 커버력 중상 이상 합니다. 괜찮아요. 근데 제가 이거 이제 지속력 테스트를 하는데 darkening도 적었거든요. 아쉬웠던 거. 모공 끼임, 각질 부각. 단독으로 쓰기에는 이 셀퓨전씨 특이해요. 톤업 선크림도 그렇고 선크림도 그렇고 건성에게 힘들거든요. 복합성도 힘들 것 같아요. 모공 속에 뭔가 끼이는 느낌들이 좀 강했거든요. 아쉬웠습니다. 민감성의 석발용 비비크림 그 정도? 쥐콩만한 비비로 유명한 <laughs> 물론 큰 사이즈도 있습니다. 에르보리앙이에요. 원래는 제가 석발용으로 잘 썼던 비비가 누드 컬러입니다. 에르보리앙은 누드를 쓰셔야 돼요. 아이보리 잿빛 없이 나왔다고 하는데 제형이 달라요. 자, 누드 보세요. 아이보리 보세요. 컬러 너무 잘 빠졌죠? 화사하죠? 파운데이션 색깔이죠? 성분 배합도 파운데이션이랑 별다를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느낌인데 얘가 훨씬 더 쫀쫀하고요. 착 붙고요. 윤광이 잘 나거든요. 붉은기, 홍조, 트러블 자국 잘 가려주는 느낌. 근데 아이보리는 진짜 파운데이션 같죠? 컬러만 변했으면 되는데 thick해졌어요. 이 저만 느끼는 거 아니죠? thick해져가지고 광도 사실 좀 안 나고 나중에 건조해지는 게 심합니다. 이게 더블웨어 같은 샵에서 쓰는 파운데이션 있죠? 지속력을 위해서 웨딩 촬영해야 되니까 그런 파데에 섞어서 바르기가 좋아요. 대부분 매트 파데는 하자마자 픽싱! 그러니까 바르기가 힘들어. 누드 컬러를 보면은 묽으니까 그런 매트 파데에 섞기가 좋은 거죠. 커버력은 붉은기, 홍조, 트러블 자국 잘 잡아주기 때문에 중간 정도는 갈 수 있는데 아시죠? 파운데이션만큼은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잿빛 많이 돌고 회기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런 광이 살짝 돌면서 밀착력이 좋은 느낌이 피부 표현이 오히려 내추럴하고 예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좋아했어요. 얼굴에 바르면 이 정도는 아닙니다. 광 살짝 돌죠. 셀퓨전씨는 자차 기능이 없어요. 근데 에르보리앙은 자차 기능이 에스피에프 이십은 있습니다. 유지력 같은 경우는 유분기가 좀 올라오긴 해요. 그리고 모공에 이제 기름기가 살짝 더 올라오는 부분들이 있고 전체적으로는 석발용 비비로는 좀 이만한 게 없는 그런 느낌. 하지만 우리가 아는 재생 비비는 아니에요. 성분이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죠. 얘는 단독으로 바르기보다 석발용으로 쓰면 죽은 파데도 소생시키는 그렇게 레전드템인데 그 정도예요. 네. <laughs> 비알 워터풀 블레미쉬 밤 브라이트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에르보리앙보다는 보습 성분, 식물성 오일, 판테놀 이런 성분들을 많이 넣었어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이점은 전성분 위쪽에 자리 잡은 게 바세린 성분이에요. 물광 폭탄 비비로 광고를 하고 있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바세린 광입니다. 컬러 여기서 볼 땐 약간 잿빛이나 회기가 느껴지는데 피부로 얹었을 때는 화사해서 괜찮아요. 발림성 진짜 좋죠. 쫀득하게 발립니다. 오, 점점 화사해져. 에르보리앙 누드보다는 확실히 화사하죠? 커버력 중간 정도는 됩니다. 그리고 톤이 화사하다 보니까 커버력이 더 있게 느껴지는 것도 있어요. 마찰에는 많이 약해요. 보세요. 밀착력은 조금 떨어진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파데로 따지면 글로우 파데인 거지. 그래도 모공 커버라든지 얼룩덜룩한 잡색들을 잘 가려주는 편. 오일 성분에 대해서 지성이나 이제 수부지 피부는 그게 기름지니까 싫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바세린광이 딱 덮어주면서 질질질 흐르는 느낌은 아니긴 해요. 그리고 보습력이 짱짱하다 보니까 겨울 시즌에 있잖아요. 글로우 파데를 써도 나는 늘 너무 건조해서 속이 당겨 죽겠다 하시는 분들 석발하기 괜찮고 베이스로 쓰기 괜찮습니다. 보습력이 오래가는 바세린광 비비크림.
세 개 중에 뭐 추천해주세요?
단독으로.
네, 비비크림을 굳이.
솔직히 말하면 이건 비비크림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전 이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피부 표현에 따라서 석발용으로 제가 쓰는 게 있어요. 그건 에르보리앙이에요, 사실은. 근데 피부가 좋아 보이고 싶고 물광 피부 좋아하시는 분들, 바세린 광 나는 거 있잖아요. 그럼 사실 이거거든요. 특징이 달라서 뭐가 더 좋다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 그래도 제가 손이 더 많이 가는 건 이겁니다. 사용성이 좋고요. 발림성이 좋아요.
근본 비비 한번 가보겠습니다. 진짜 근본은 얘 아니에요? 닥터슈라멕. 홈쇼핑에서 <laughs> 방송한 사람 저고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 초창기에 클래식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클래식은 진짜 잿빛이랑 회기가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다시 재구매를 안 했는데 클래식입니다. 진흙색이라고 하더라. 머드 컬러라고. 근데 이게 라이트가 나왔어요. 오렌지 라이트 이런 느낌이죠. 중간으로 할 순 없었나? <laughs> 이게 아무래도 원조 비비 거의 육십 년이 넘었죠. 피부 표현을 위한 비비가 아닌 거죠. 자차 기능은 없는데 무기자차 성분 이제 들어가 있고, 돌콩 오일이라든지 밀베아 오일, 호호바씨 오일, 오일 성분들 들어가고요. beeswax, 비타민 C까지 들어가요. 발림성은 괜찮아요. 근데 커버력이 하예요. 하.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색소가 들어간 기초를 바른 느낌? 그런 느낌 정도? 피부가 편안하긴 합니다. 모공에 끼는 건 아니에요. 근데 모공에 이제 유분기가 열리면서 유분기가 폭발되는 그런 비비 종류라고 보시면 되고, 밀착력도 떨어집니다. darkening도 나중에 약간 누렁이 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그냥 피부를 위해서 피부과 시술을 받았는데 너무 얼굴 붉은데 흉터 있어. 이럴 때 조금이라도 뭐라도 가리고 싶어 할 때 바를 수 있는 비비. 재생 비비 원조는 맞다. 배합비도 좋다. 그러나 피부 표현은 아시는 것처럼 아쉽다. 피몽쉐 아쿠아 블레미쉬 커버밤. 인스타 공구템으로 진짜 유명하고 가격이 너무 비싼 거예요. 오십 밀리리터에 육만 팔천 원대? 되게 안 좋은 프레임이 <laughs> 좀 있었던 그 제품이었는데 그래도 비비크림 중에 유명한 거 얘를 데리고 와야지. 피몽쉐를 가지고 왔습니다. 짜면은 잿빛처럼 보여요. 회기도 돌고요. 전형적으로 아는 그런 색깔입니다. 자차 기능 없는데 티타늄 옥사이드, 무기자차 성분, 또 유기자차 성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발림성 좋죠? 이 제품이 참 신기한 게 이 컬러에서 피부에 바르면 화사해져요. 그리고 전성분이 서른한 개, 오늘 보여드리는 것 중에서 가장 적습니다. 보송하면서 피부 결이 좀 살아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색감 때문에 커버가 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중간에서 살짝 떨어지는 정도의 커버력. 모공 커버 뭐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중요한 게 darkening. 아무래도 비비는 다 darkening이 있기 마련이잖아요. 너무 화사해서 darkening이 오는 것처럼 느껴지는 정도. 저는 이런 제품들 쓰면 각질 부각이 나중에 되거든요. 각질을 눌러주지 못하는 제형인데 각질 부각이 없고 모공 끼임이 없는 거예요. 피부 표현이 너무 이쁜 파데인 거예요. 기름기는 없는데 되게 결이 살아있는, 이 제품은 결이 예쁜 사람들이 있으면 정말 좋다고 느낄 수 있는 파데거든요. 그리고 피부가 숨 쉴 틈을 어느 정도 남겨주다 보니까 인스타 공구를 위해서 태어난 애는 아니었구나. <laughs> 제품력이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결광이 예쁜 피부가 편안한 비비크림. 재생 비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육만 원대 아닌 것 같아요.
둘 중에 하나 꼽으면요?
음, 성분 배합은 얘가 더 전 낫다고 생각해요. 근데 전성분이 적고 부담이 없는 거는 얘인 것 같아요. 그리고 피부 표현이 얘가 이쁩니다. 하, 우리 이거 한 번씩 다 써보지 않았어요? 국민 비비라고 위에 안 써있어요 지금?
미샤 그 빨간 비비, 전설의 비비가 이십오 년 만에 다시 나왔어요. 그래서 판매고가 엄청나다고 합니다. 그리고 닥터자르트. 나 진짜 많이 발랐다 옛날에. 이거 실버 비비 이 두 가지 비교해볼게요. 솔직히 말하면 미샤 비비는 그냥 파운데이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재생적인 성분이라든지 이런 성분은 전혀 없고 그냥 얼굴 가리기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파운데이션보다는 살짝 순한 맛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파운데이션 같은 비비는 저는 안 쓰기 때문에 리뷰를 안 하려고 하다가 제품 자체가 좋았습니다. 발림성 좋고요. 커버력이 중간에서 조금 더 나오는 정도. 그리고 컬러가 저는 엔 이십 컬러 갖고 왔잖아요. 근데 진짜 다양해서 원하는 컬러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성비가 압도적입니다. 혼합자차 성분 들어가고요. 실리콘류나 피이지, 탈크 다 들어갑니다. 성분은 진짜 A급이라고 <laughs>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향료가 굉장히 세서 우리 할머니가 바르던 분내 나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커버 비비로 되게 유명한데 오히려 커버력은 살짝 떨어졌거든요. 피부 표현에 있어서 커버가 되는 것 같이 느껴지는 듯한 그런 비비라고 볼 수 있고, 처음에는 광이 거의 없어서 결광처럼 보였어요. 그러다가 오히려 매트해졌거든요. 시간이 한참 지나고 유분기가 막 올라와, 내 거에서 올라오면서 오히려 피부가 이쪽은 좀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는 무너지는 게 예쁘진 않았습니다. 파운데이션 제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파운데이션 오래 지속시키다 보면 여기 부옇게 올라오는 게 있거든요. 그런 현상도 보였어요. 한 줄평. 파데인가 비비인가? 파데가 맞다. 하, 나 진짜 이거 진짜 나 추억이 진짜 망월망월. 네이버 smartstore에 만 몇 건, 그러니까 엄청난 거거든요. 에스피에프 사십 대 피에이 쓰리 뿌립니다. 이게 장점이에요. 비비 같은 경우는 에스피에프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서 제형이 좋더라도 선크림이랑 궁합을 맞추다 보면 또 느낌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하나만 발라도 돼서 좋았던 제품입니다. 피부과에서 또 많이 추천받는 비비기도 해요. 혼합자차 성분 들어가고요. 실리콘, 뭐 실리카 막을 좀 생겨주게 하죠. 세라마이드, 펩타이드 들어가고 재생 비비 쪽에 가깝지 않나. 바르면 정말 붉은기를 잘 잡아주기 때문에 흉터 자국 많으신 분들 당장 어디에 가야 된다 그러면은 커버력이 중상이 나오기 때문에 괜찮죠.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 중에서 커버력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밀착력도 진짜 좋아서 한번 딱 픽싱되고 나면 밀착이 잘 돼요. 저는 이 제품 남성분들 진짜 추천은 많이 해드렸어요. 왜냐면 자외선 차단제 따로 바르고 비비 바르고 이게 안 되잖아. <laughs> 저도 사실은 비비는 하나만 바르고 싶거든요. 간편하게 외출하고 싶을 때 괜찮아요. 밀착력 좋고 지속력 좋고, 다만 컬러가 이렇다 보니 darkening이 있게 느껴질 수 있다. 컬러의 아쉬움 딱 그거 하나. 광이 막 이렇게 나지 않아요. 그래서 건조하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둘 다 남성분들이 많이 써요. 얘는 청담샵에도 많이 쓰고 여성분도 많이 씁니다. 근데 얘는 자차 기능 없죠. 그럼 또 궁합 맞춰야 되죠. 얘는 하나만. 저는 이번에 닥터자르트 다시 한번 느낀 게 제품 좋습니다. 쓴다면 이거.
백화점 명품류 중에는 비비크림 잘 없어요. 근데 유일하게 너무 유명하죠? 원래 크리스찬 디올의 블레미쉬 밤 비비크림에서 이름은 달라졌어요. 이거 완전 신상이거든요. 근데도 여전히 그 비비크림에서 업그레이드를 한 거기 때문에 정체성은 비비가 맞아요. 그리고 랑콤 비비는 제가 많이 소개해드렸었습니다. 디올 비비 약간 달라진 게 예전에 비해서는 광채가 살짝 생겼어요. 보습력은 비슷하고 컬러가 공공 컬러 사용합니다. 핑크기가 살짝 있고 코랄이랑 같이 색깔 너무 예뻐요. 발림성 좋고요. 광채 좋고요. 밀착력은 좀 떨어집니다. 중간 정도의 커버력은 나와요. 그리고 향이 그 로즈 드 그랑빌, 그 디올 장미향 아시죠? 진짜 고급져요.
컬러가 진짜 예쁘네요.
압도적으로 예쁘죠? 컬러는 디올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laughs> 대부분 보면 실리콘류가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다이메티콘, 그걸 대체할 수 있는, 조금은 숨 쉴 수 있는 그런 성분을 넣어요. 그리고 비타민씨라든지 로즈 성분 넣고 진정 보호 성분까지 재생비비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외선 차단도 짱짱합니다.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의 피에이 포뿔이에요. 원래 이 정도 들어가면 닥자처럼 특유의 흰기? 요런 게 돌거든요. 근데 색감도 잘 잡았죠. darkening도 진짜 좋은 편이고 유분기가 좀 나온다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근데 한번 걷어내고 나면 또 괜찮아서 피부 표현으로는 압도적이진 않나 생각합니다. 근데 가격이 진짜 사악해요. 아시죠, 디올? 지금 요게 십육. 돈값 하는 비비크림 맞다. 가격 사악한 거 맞다. <laughs> 랑콤. 랑콤 유브이 엑스퍼트 이 라인이 비슷한 그 결이 있거든요. 피부 표현이 이상하게 그 미세한 펄감이, 펄이 들어간 건 아닌데 있어요. 그래서 피부에 아주 얇은 막을 쳐주면서 반사되는 느낌이 피부를 예뻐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이 제품은 커버력은 좋진 않아요. 그 대신 아시죠? 랑콤 하면은 자착 짱짱한 거, 자차 기능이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뽀뿔인데 저는 이 제품 추천해드렸던 이유가 집에 돌아왔을 때 세안해보면 알거든요. 그날 막 산화가 많이 되고 결이 벌어지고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 게 없어요. 랑콤이 정말 자차 기능은 최고다. 묽은 느낌으로 발립니다. 로션 같은 잿빛이죠? 피부에 들어갔을 때는 내추럴한 피부톤에 맞춰지는 커버력 한 중에서 하? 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밀착력도 떨어지는 편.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픽싱이 그래도 됩니다. 광도 좀 있죠. 그래서 피부가 좀 좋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이것도 섞발용으로도 괜찮아요. 여성분이라면, 그리고 자외선 차단까지 같이 쓰면서 비비크림을 원한다 한다면 이 제품을 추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성분들은 그 닥자. 성분 배합으로는 재생비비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자외선 차단 기능이 워낙 짱짱하기 때문에 자차 기능 짱짱한 비비크림 여성용.
둘 중에는 뭐 추천하세요?
아, 저 진짜 옛날 사람이에요, 여러분. 보수적으로 항상 화장품 리뷰하는데 비비크림은 내가 쓰고 자도 되는 게 비비크림이라고 생각해요. 어느 정도 비비의 재생력, 성분적으로도 합당한 성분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면에서는 가격은 사악하지만 이 제품 추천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잘 수 있다는 건 아니에요. 모든 비비크림이 다 씻고 주무셔야 되죠. 음.
요청이 많으셨던 비비크림 쫙 보여드렸고, 요청할 게 더 있으시다면 댓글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질문도 올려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하셨나요? 제발, 제발, 제발. 인스타그램도 팔로우해주세요. 여러분 안녕.